여러분 안녕하세요. 행복한 3교시가 시작되었습니다. 2교시까지 수업했던 것들 다 이해하셨나요? 이번 시간에는 동작과 행동 찾기예요. 이것이 무엇이냐면 여러분들 공연 연습할 때 역할로서 걸음을 걸을 때 선생님들한테 받은 코멘트 기억하시나요? 그때 선생님들께서 너 방금 상수에서 하수로 왜 갔니? 너 거기서 왜 움직였니? 왜 그렇게 행동했니? 라는 말들, 왜, why라는 말들 굉장히 많이 물어보시잖아요. 그것의 근간이 되는 동작과 행동을 대본 속에서 찾아내는 작업입니다. 자, 그럼 선생님과 함께 가볼게요. 활동지를 같이 봐주시고요. 거기 보면 등장인물 동작 동기와 목적을 파악하는 활동이 있습니다. 역시 한여름 밤의 꿈 작품에서 가져올고요. 2장을 한번 봐주세요. 거기 보면 요정의 여왕 티타니아도 나오고요. 오베론도 나와요. 제가 여기다 중약을 해두었는데 전체 대본도 같이 보시면서 보면 더 이해가 쉬우실 것 같아요. 자, 티타니아와 오베론 둘은 어떤 관계인가요? 그렇죠. 부부 관계이죠. 그런데 티타니아와 오베론이 이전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아세요? 네, 둘이 싸웠죠. <laughs> 그래서 이 오베론이 티타니아의 눈꺼풀에 꽃즙을 짜 바릅니다. 왜일까요? 이 부분에, 이 행동에 주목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왜 꽃즙을 짜 발랐을까? 자, 지금부터 활동지에 적어주시면 됩니다. 선생님은요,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동작의 동기. 티타니아와 다투는 화가 나서가 아닐까? 동작의 목적. 티타니아의 숲에 대한 지도권을 빼앗으려고? 오베론이 본인이 왕이니까 본인의 왕권을 더 보여주려고? 사실 이건 정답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생각으로 한번 적어보세요. 여러분들만의 이유를 한번 만들어주세요. 그래서 선생님과 꼭 똑같지 않아도 되고 똑같아도 괜찮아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무언가를 적어주세요. 그 선생님이 이렇게 미리 말씀드리기 전에 본인이 직접 써보는 걸 추천드려요. 왜 그러냐면 선생님 미리 선생님의 생각을 말한 다음 여러분들의 생각을 쓰려고 하면 새로운 생각이 잘 나지가 않거든요. 그런 게 되게 어려워서 여러분들이 미리 활동지를 보고 예습을 한 다음 선생님의 강의를 함께 듣는 것.
아니면 선생님이 정답을 얘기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먼저 써보는 것, 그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래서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동작이라는 것은요, 도구와 함께하는 움직임과 도구 없이 하는 움직임을 합해서 동작 또는 몸짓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극적 행동이라는 것은요, 어떤 의도와 목적을 지닌 동작의 종합을 말합니다. 아무 이유 없이 극 속에서 갑자기 역할이 나 오줌 마려운데 나 화장실 갔다 올게 이렇게 하면서 나가는 경우를 많이 못 봤죠. <laughs> 정말 화장실을 가야 하는 어떤 극적인 줄거리나 극적의 행동으로서 중요한 경우에만 그런 행동들을 할 거예요. 또 극 속에서 연극 이렇게 역할로 살 때 밥을 삼시세끼 다 챙겨 먹거나 하지 않죠. 막 며칠이 지나고 몇 달이 지나고 몇 년이 지났는데 밥 먹는 모습은 한 번도 나오지 않을 때도 있어요. 왜 그럴까요? 바로 꼭 그 극 속에서 밥을 먹는 것이 중요하지 않기 때문이죠. 그렇지만 우리는 평소에 삶을 살아갈 때 밥 세 끼를 다 먹죠. 그것이 일상생활과 극적 행동이 다른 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마음이나 사고의 작용에서부터 일어나서 극적인 행동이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동사로도 표현이 가능해요. 보통 나간다, 뭐 살인한다, 잔다 이런 어떤 동사로 표현을 할 수 있고요. 행동동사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행동동사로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동기에서부터 출발해서 목표를 향해 가는 일련의 과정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동기, 어떤 마음이나 사고로부터 일어난 그 동기에서 출발해서 목표, 예를 들어서 나는 내가 왕권인 것을 더 드러내고 싶어. 나는 티타니아를 골려주고 싶어. 라는 어떤 그런 동기에서 출발을 해서 목표를 향해서 티타니아의 눈에 꽃즙을 바르는 행동을 하게 됐죠. 그래서 그런 일련의 과정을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활동은요, 인물 탐색하는 활동을 해볼 거예요. 아, 갑자기 <laughs> 자랑을 하고 싶네요, 여러분. 이거 장미향 선생님이 직접 만들어주신 반지예요. 예쁘지 않나요? 네, 아무튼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인물 탐색하기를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한여름밤의 꿈이라는 작품에서 인물 하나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여러분들이 선택한 그 인물에 대해서 탐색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여러 가지 역할 중에서 내가 가장 마음이 가는 역할, 또 내가 정말 한번 해보고 싶은 역할을 여러분들의 역할로 정하고 활동지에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선생님은 테세우스를 한번 예를 들어서 작성을 해보았어요. 자, 테세우스. 나이는 한 30살 정도 되지 않았을까? 몸무게는 한 76kg, 키는 한 182cm. 굉장히 키도 크고 몸무게도 괜찮고 준수하고 또 머리 모양도 시녀들이 항상 가꾸어주는 짧고 단정된 머리일 것 같고 왕이니까요. 그리고 얼굴 모형도 이목구비가 뚜렷할 것 같고요. 피부 상태도 왠지 왕궁에서 자랐기 때문에 깨끗하고 반지르르 할 것 같아요. 걸음걸이는 걸음걸이 수업도 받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큰 폭으로 성큼성큼 걸을 것 같아요. 동작의 버릇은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어릴 때부터 하도 수업을 많이 받아서 목을 꼿꼿하게 세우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고요. 평소에 표정도 왕이기 때문에 근엄한 표정을 짓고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미소를 자주 띨 것 같은 그런 왕이라고 생각을 해요. 건강 상태는 왕궁에서 주는 밥을 먹으니까 건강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들을 했고요. 이러한 근거들은 대본의 말투라든지 대본에서 나온 테세우스의 말투라든지 또는 테세우스의 외형의 특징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몇 가지 정도 특징을 선생님이 한번 고민을 해보고 적어보았어요. 여기에 근거를 하나하나 달면 더욱 좋겠지만 선생님은 그렇게까지 하지는 못했어요. 테세우스가 많이 등장하는 역할이 아니라서 더 어려웠던 것 같아요. 만약 허미아나 헬레나나 이렇게 좀 많이 등장하는 그런 인물이었다면 조금 더 쉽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은 많이 등장하는 역할로 한번 결정을 해서 적어보시면 좋겠어요. 자, 계속해서 테세우스를 예시로 해서 선생님 한번 적어보았고요. 뭐 다 정답은 아닙니다. 그냥 선생님의 굉장히 주관적인 대답입니다. 인물에 대한 질문, 가족관계나 종교나 교육 정도나 좋아하는 놀이, 좋아하는 장소, 뭐 이런 것들. 좋아하는 놀이 같은 경우에는 이 직공들이 연극을, 이 왕을 위해서 연극을 만들잖아요. 그래서 왕이 좋아했기 때문에 그걸 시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연극 관람이라는 걸 적게 되었고요.
그리고 좋아하는 사람은 에게우스한테 굉장히 호의적이잖아요. 데메트리우스한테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적었고, 히폴리타는 당연히 사랑하는 사이니까 결혼을 하자고 이렇게 청혼을 한 상황이니까 네, 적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는 당연히 왕이니까 공적인 관계일 것 같아서 이렇게 적었고요. 그리고 말하는 버릇은 제가 대본에 보니까 자 이런 거를 굉장히 많이 쓰더라고요. 그래서 자라는 말을 자주 쓴다는 것을 적었습니다. 그리고 갈등에 대처할 때 에게우스한테도 그렇고 허미아를 이렇게 다독이고 이렇게 할 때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자. 잘 될 거다. 아이, 무슨 그런 일 때문에 너가 독신으로 살거나 자살 이렇게 죽어야 되겠니? 하면서 이렇게 긍정적인 방향으로 자꾸 이끌어내려고 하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이렇게 적었습니다. 행복한 기억은 당연히 전쟁에서 승리한 게 아닐까? 라고 제가 유추를 해보았습니다. 자, 다음은요. 여러분들이 정한 이 역할의 인형, 그 인형에 옷을 예쁘게 입혀주시고요. 얼굴도 예쁘게 그려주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접 이미지를 검색하셔서 그거를 바탕으로 한번 하셔도 되고요. 또는 직접 이렇게 색감 같은 거, 네, 그런 것들도 한번 검색을 하셔가지고요. 이미지 또는 사진을 오른쪽에 붙여주시고 그것을 근간으로 해서 왼쪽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인물의 모습을 예쁘게 그림으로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가 맡은 인물의 초목표는 무엇일까도 한번 고민을 해보세요. 선생님은 네, 아직 적지는 않았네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생각한 인물의 초목표까지 적어보는 걸로 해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를 3교시까지 해야 할 숙제와 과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미리 꼭 과제를 했기 때문에 수정만 하면 되었었지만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직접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좀 시간도 많이 걸리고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4교시는 선생님이 색다른 수업을 준비했습니다. 바로바로 홈트레이닝 시간. 그래서 특별 게스트도 모셨으니까 여러분들 지금부터 실습복을 준비해 주세요. 실습복을 입고 4교시에 다시 모니터 앞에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즐거운 홈트레이닝 시간을 기다리면서 안녕!